아,
자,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건데요. 여기 물이 담긴 봉지에 이걸 찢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 터질 것 같죠? 근데 아주 신기하게 이렇게 찔러도 물이 거의 안 새요. 그럼 일단 여러 개를 찔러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찔러도 물은 절대로 안 새고, 아무튼 이렇게 엄청 많이 찔러도 절대로 안 셉니다.
이게 왜 안 새는 거죠? 원리가 뭐죠?
표면 장력 때문이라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이렇게 찔러도 물이 절대 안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꼬챙이를 빼보겠습니다. 빼는 순간 물이 나오기 시작하죠.
물이 나한테 나와요.
그렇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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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러면 물이 점점 더 많이 나오고.
헐!
그 다음에 짜면, 물이 튀어나와요.